산업혁명 시대라고 카오나 독이나 다 얘기하죠. 4차 산업시대. 그래 안 그래?
네.
4차 산업시대가 뭐예요? 결론은 이거야. 융합 연결이야. 융합 연결. 근데 융합이 무슨 뜻이에요?
해체 모여. 해체 모여.
아, 해쳐 모여. 아, 그 말 멋있네요. 해쳐 모여. 저 융합이란 단어 하나만 알면 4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말을 어디서 얘기할 필요도 없어. 여기 이런 솥이 있어요. 솥에 재료들을 막 집어넣어. 마늘, 파, 양파, 고기 집어넣고 물도 집어넣고 밑에다가 불을 때, 그렇지? 불을 떼면 얘네들이 막 섞여서 뭐가 돼? 음식이 돼서 나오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요 음식을 만드는 가장 필요한 재료가 뭐예요? 가장 필요한 도구가 재료예요? 아니면 요게 가마솥이야? 아니면 불이야?
다 필요하죠.
다 필요하지. 근데 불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수 있지. 그렇지? 장작도 되고 뭐 휘발유도 전기로도 할 수 있고 여기 재료도 무지하게 많은 재료들이 들어갈 수가 있지. 근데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 뭐야?
솥,
이게 없으면 아무것도 못 만들어. 요게 빈약하면 빈약한 대로 나와. 풍성하면 풍성한 대로 나오는데 이게 없으면 아무것도 못 만든다고. 근데 음식 중에서 단백질이 제일 풍부한 음식 재료가 뭐예요?
고기,
고기지. 고기 중에서 무슨 고기?
소고기.
소고기라고 얘기하시는 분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그 바보라고 생각, 바보. 소고기 1kg를 먹으려면 사료를 7kg를 줘야 돼. 그게 지구가 망가지고 있는 거야. 그 소들이 끼는 방귀 때문에 메탄가스 때문에 온 지구 오염이 되는 거야. 1대 7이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게? 돼지고기는 1대 5. 5kg를 줘야 1kg의 사료가 나와. 닭고기는 2대 1. 그래서 닭을 무지하게 많이 드셔야 돼. 그래도 기중 사료를 제일 나온 고기에 비해서 적게 먹는 게. 근데 1kg의 사료를 주면 1kg의 고기가 나오는 짐승이 있어. 뭐게요? 1kg의 사료를 집어넣으면 1kg의 고기가 나오는 동물. 그게 뭐게? 앞으로 모든 식량은 다 곤충이 대체합니다. 메뚜기, 예, 뭐 무지하게 많이 먹잖아요. 그리고 메뚜기 요새는 뭐 또 뭐지? 우는 게 뭐지? 이거 귀뚜라미, 그리고 번데기 이런 것들. 얘는 1대1이야. 1kg를 집어넣으면 1kg가 나와. 옛 어른들이 이걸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수많은 재료를 넣는데 가성비가 제일 좋은 벌레를 집어넣어서 음식을 만드는데 벌레를 담는 그릇이 뭐야? 이게 가마솥 아니야. 가마솥이야.
가마솥 격이야. 가마솥에 뭘 집어넣었어?
충,
곤충을 집어넣었지? 곤충. 곤충을 집어넣었어. 이게 무슨 자야? 이게 융이야, 융. 그래서 융합이란 말이 나온 거야. 융합. 아가 뭐야, 아가. 이게 바보가 도투는 소리야. 그러면 4차 산업시대를 융합이라고 카우나 dog이나 얘기. 아, 이 말은 알아들으시는 거지? 카우나 dog이나. 개나 소나 융합이래.
개나 소나
그러면 융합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거지? 이 틀을 갖추는 걸 뭐라 그래? 이거 아니야, 이거.
개념.
기본 틀. 이 틀을 갖춘 사람은 어른, 영장, 지도자, 현대인이라고 얘기했잖아. 그것을 갖추는 과정으로 나가는 거를 인성이라고 제가 첫 시간에 설명했지. 그건 잠시 후에 다시 나와요. 자, 그러면 융합이 4차 산업시대의 핵심인데 융합이 이게 있으면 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인문학을 뭐라고 알고 있어요? 다 인문학 그러면. 문학, 역사, 철학, 문사철이래. 오늘 이후로 그러시면 안 돼. 저하고 한 시간 그리고 며칠을 공부하신 분들이 아닌 거야. 문학, 역사, 철학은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야, 재료. 인문학은 뭐해, 뭐. 이게 인문학이라고, 이게. 그릇을 만들어야 되어가는 꼴이 있어야 뭘 집어넣어서 새로운 걸 만들지. 근데 우리는 문학, 역사, 철학을 알면 인문학이라고 얘기를 한다니까. 애들을 다 망치고 있다니까. 그 꼴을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시는 거예요. 이게 누구야? 주인공은 다 사람이죠? 사람에 대한 공부를 같이 하시는 시간이다. 60년을 멋지게 가자. 회사와 함께. 다른 회사에 이걸 해달라고 여러분 주문이 있었겠어? 없었겠어? 근데 그 경영자의 얘기를 들어보면 가다가 먹고 튈 사람이야.